헤세딘세이.
사울이라는 사람은 예수님을 대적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던 사람이었습니다. 그런 사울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사도 바울이 되었습니다. 오늘날에도 사람이 변화될 수 있는 방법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것입니다. 교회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성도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도록 도와주고 우리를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자리로 데려가는 것입니다. 거듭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? 자기 삶의 실체를 보고 내가 살아온 삶이 하나님 앞에서 엉터리였음을 깨닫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기준과 가치관을 바꾸는 것입니다. 거듭난 성도들은 날마다 빛 앞에 서야 합니다. 빛 앞에 서면 내 모든 것이 드러나고 그 안에서 죄를 발견할 수 있게 되어 회개를 할 수 있습니다. 어둠 속에서는 내 죄가 보이지 않지만 빛 앞에 서면 보이는 만큼 꾸준히 그 빛 앞으로 나와야 합니다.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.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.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함께 기도합시다. 하나님, 빛 되신 주님 앞에 늘 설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십시오. 빛 앞에서 날마다 나를 돌아보고 내 죄를 회개하며 어둠에 행하지 않고 빛으로 행할 수 있는 헤세딘 성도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